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근데 비스킨 룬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. 이거 그 체력 룬 두 개 드니까 뭔가 왠지 모를 딜로스가 좀 있어. 이것도 안 해. 역시 각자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드는 거죠, 그죠? 키아나 감전에 저만해. <laughs> 목소리 존잘필인데 잘생겼나요? 아, 네, 잘 먹게 생겼습니다. 유감스럽게도. 아, 근데 내 목소리가 그렇게 좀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데 내 목소리가 그렇게 좀 잘생겼나요? <laughs> 아니, 왜 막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? 이해가 안 가. 아, 그래? 제대로 실수하셨는데?
퍼스트 블러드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! 방금 미니언 모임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이걸 이기네. <laughs> 맞딜 이기네요. <laughs> 데이터를 쌓았다. 키아나도 어이없겠는데? 체력이 많아서 그런가? 서로 노궁일 때는 솔이 이기는구나. <clears throat> 그걸 맞는다고? <laughs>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잡았다. 아, 못 잡았다. 헐. 애쉬, 메라도 던져! 여기! 애쉬야! 애쉬야, 뭐해!
제압되었습니다.
와! 몰랐었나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플을 왜 쳐 쓰는 거야?
당했습니다.
킬 따라려고 플 쓰니까 방금도 뒤지는 거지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후!
죄송해요. 아까 솔킬 3번 따인 내였어서 제가 흥분했었어.
<laughs> 흥분할 만해. 더 잘해볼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도망가. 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우. 에바잖아. <gasps> 왜 이렇게 잘 부숴? 가볼까요? 괜찮아 보이는데요. 내가 키아나 암살해볼게. 어? 에라이 씨팔. 쉔이 궁극기를 써주는 건 생각 못했네. 왜 이렇게 안 뒤지지 싶었는데 저 은신 속에서 쉔이 궁을 써줬구나. 오케이, 쉔 노궁. 그냥 박아버릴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 씨발. 살려주세요. 오지마. 오. 슬로우다 이 새끼야.
제압
오! 도와줘볼까요?
당했습니다.
하! 쪼이지 않지. 야, 이 새끼 죽여! 빠세! <laughs> 쇼? 벗겨버려. 오, 형! 나쁘지 않았어요. 아, 또, 신공! 슬로우. 안 되지, 안 되지! 안 돼, 형! 아. 게임 이기니까 분위기 좋아진 거 보소. 제제. <laughs> 신지드 갑자기 착해졌어. 고생하셨습니다, 모두. 와, 개비싸다. 방금 46,000원 모임? 뭐?
와, 씨, 랍스터가 무슨, 뭐? 너무 비싸다. 아, 씨발, 라떼는 존나 어렸을 때 저기 동네에 그냥 포장마차 마냥 탑차에서 파시는 그 컵떡볶이 300원짜리 500원짜리 사서 먹으면 든든한 한 끼였는데 그냥. 나는 항상 컵떡볶이를 먹으면 그 위에 떡볶이를 다 먹은 다음에 그 오뎅 살짝 한두 개 남기고 그 국물 살짝 남아있을 거 아니야. 그거 이제 들고 집에 와가지고 식은 밥에다가 싹 비벼 먹으면은 그냥 존나 존나 맛있었어. 와, top 스몰더?
생성까지 30초.
Top 스몰더는 또 처음 보네. 이거 제가 top 가드릴까요? 스몰더 잘 팰 것 같은데.
그럴까요?
어? 그러시죠?
저는 좋죠.
스몰더를 내가 잘 패줄 것 같아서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스몰더 좀 약하지 않아요? 처음엔? 그 뭉게뭉게 던지는 거 그것만 잘 피하면 되나? 나 스몰더를 처음 만나서 W 찍고 박으면 내가 이기지 않을까? 저게 좀 아프구나. 피해주고 못 피했네. 어? 샌데? 애매하니까 집 갔다 옵시다. 어허, 친구! 아깝다. 너도 텔 써라. 난 이거 대포라인 밀고 집 갈게. 분석기의 장점, 대포라인을 억지로 밀 수 있다. 프리징 어떻게 하게? 나도 갔다 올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 오, 씨! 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딜이 딱 되네. 갑니다. 잡았죠? 앙, top 차이. 친구야, 아이, top 스몰더 계속 올 거야? 넌 가짜 용이야, 친구야. 진짜 용은 이거지. 어? <laughs> 엄마! 엄마! 엉덩이가 뜨거워. <laughs> 아니, 스몰더 존나 쉬운데? <laughs> 뭐야 저거. 처음 만나는데 되게 쉽네요. 저것도 스택 챔피언이잖아요. 하면은 더 세지고 그런다기는 하던데. 근데 나도 세지는걸? 라일라이 나오면은 진짜 라인 땡기면 무조건 킬각이겠다 계속. 아 그래, 아우솔하고 스몰더 이스터에그도 있잖아. 어? 유튜브가? 근데 거기 안전거리가 아닐 텐데 친구. 거기 안전한 게 아닌데?
<laughs> 어허! 안 돼요, 안 돼요! 대포 경험치를 먹으려 하면 안 돼요! 노플이시잖아요. 뭐 이동기도 빠지고. 왜 그래요? 정신 차려 스몰더! 아이고. 응? 잡을 수 있을지도? 야미! 로밍까지 다녀버리는데요? 타바우솔! 아니야. 아쉬운데? 이러면 한 라인 더 밀자. 어? 떴다! 드래곤의 보물! 진 노플이라서 잡고 싶긴 한데. 퀘스트 끝났니? 아, 내가 근데 궁 아낄라다가 미안합니다. 아, 못했어요 제가. 아, 퀘스트 너무 허무한데? 야, 얘들, 오, 이거 먹자. 야, bottom이잖아, bottom이잖아! 이블린 bottom이었는데? 온다. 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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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다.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나이스. 하자, 하자. 더 하자. 갑자기 궁금해진 게 스몰더 저거 퀘스트 이기면 뭐가 좋은 거예요? 어, 좋은데? 야, 앞으로 박아. 몰라. 오! 명사수! 야야야, 어떻게 할 건데? 한 번 더 날 수 있어 나는. 우, 띵. 텔로 오겠습니다 형님들. 어허, 형! 엄마! 엄마! 울부짖거라! 엄마를 찾으며! 안 돼요, 안 돼요. 좆된 것 같은데, 우리? 아! 아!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마마, 아, 궁 초대박이었는데. 야! 한 대 맞아주는 거 아니었어? 원딜한테 그건 좀 너무 가혹한 임무였나? <laughs> 아니, 난 당연히 한 대 맞아줄 줄 알았어. 어림도 없구나. <laughs> 아하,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쯤 어딘가에 있었는데. 최대! 마지막 한타 있잖아요. 사실 그냥 겉보기에는 아우솔 그냥 W 쓰고 징, 징, 캐리 이런 것 같아 보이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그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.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내 머릿속은 말을 뱉진 않았지만 상대가 플래시 빠지는 거, 궁극기 빠지는 거, CC기 빠지는 거 이것들을 다 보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 일단 여기서 흐웨이 플 빠졌죠? 그리고 여기서 이블린 궁이 빠지거든? 그러면 얘네 둘은 일단 생존기 없잖아? 그 생각해주고 지금 진 유치아 쓰면서 따라가더라고. 그러고 플래시 쓰거든? 갱플한테. 그 다음에 저한테 매혹이 빠지거든요? 매혹 한번 빼고 모든 게 이쪽으로 어그로가 끌릴 때 이 혼자 있는 스몰더 WQ를 박습니다. 흐웨이는 어차피 그 뭐야 노플이었으니까 변수가 딱히 없긴 하죠. 그래서 이제 궁극기 깔면서 둘 다 마무리 해주고 자연스럽게 그거 봤으니까 확실하게 그냥 따라가서 마무리하고, 아까 마지막에 내가 이블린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하면서 여기 또 썼잖아. 그 와중에 이 잠깐 보이거든요. 이게 살짝 보였잖아요. 여기서 보여서 이제 아 여기 어디쯤 있을 텐데 하고 이제 W 쓴 거거든. 아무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뭐 되게 플레이는 단순하지만 그 머리에서 수싸움을 많이 하는.